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단풍이 있는 이런 설악산에 와서 코리락쿠마의 여행 가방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코리락쿠마의 여행 가방인데요. 이렇게 분홍색, 역시 코리락쿠마 가방답게 분홍색의 이런 코리락쿠마 가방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코리락쿠마의 여행 가방 먼저. 네, 첫 번째로는 코리락쿠마의 이 멜빵 바지와 그리고 모자입니다. 네, 너무 귀엽고 이렇게 딸기가 달려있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목도리입니다. 리락쿠마 목도리, 코리락쿠마 목도리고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네, 멜빵 바지 입을 수 있는 그리고 모자와 그 다음에 이렇게 핸드백이 이렇게 있어요. 네, 되게 귀엽죠? 다음 또 뭐가 있을지. 네, 그 다음은 위에 점퍼 같은 거에 이렇게 길게 멜 수 있는 가방이 있어요. 역시 그 코리락쿠마라 뭔가 핑크핑크하고 귀여운 옷들이 있고요. 네, 이제 그 다음 옷으로는 이렇게 네, 이런 원피스에 이렇게 예쁜 진주 목걸이. 코리락쿠마가 아무래도 여자곰이기 때문에 이런 치마의 목걸이가 있고요. 끝으로 네, 이렇게 점퍼에 이렇게 리본, 네, 머리띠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리락쿠마 가방에는요, 이런 옷들이 가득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코리락쿠마의 여행 가방이었습니다. 정말 이제 점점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서 더 추워지기 전에 이렇게 여행 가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